그만해라.
야, 이거 봐, 이게 접선이잖아.
이거 아니야.
야, 이게 접선이잖아.
네.
야, 조용히 봐.
네.
현이잖아.
네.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요각은 그 현의 호의 원주각과 같다.
다시 천천히 해주세요. 다시 천천히 해주십시오, 선생님.
쌤 정답.
이거 봐, 이게 접선이잖아.
쌤, 선생님,
접선과 현이 이루는
접선과
이루는 각은
각은 그게 오십이잖아.
각은
그
선생님.
그 현의
현의 호의
그 현의 호의
호의 원주각과 같다 하니까 이거 오십이니까 여기가
원주각과 같다.
오십이.
오십이 이렇게 되잖아.
쌤, 사 번 아니에요?
그럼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백팔십 도니까 어.
아하.
이거 두 개 더해봐 얼마인가?
네, 백구입니다.
백구. 무슨 강아지 이름이네. 백구. 그러니까 칠십일입니다.
칠십일입니다.
이렇게 되지.
맞췄죠, 선생님?
음.
맞췄죠?
잘했어.
쉽잖아 이거는.
쉽죠?
아,
네.
네.
얘는 공식 하나만 외우면 되잖아.
네, 너무 쉬워서 시간이요.
근데 그거를 못 외워, 니네가. 접선과 현 이름과 그 현의 호의 원주각 같다. 이게 안 나온다고.
저 이거 외웠습니다.
해봐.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호의 원주각과 같다.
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 현의 호의 원주각.
그 현의 호의 원주각과 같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접선과 현의 이루는 각은 그
<laughs> 역시 우리 반 개그해.
다시라도 해봐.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의 호의 원주각과 같다.
오, 잘하네.
와.
오.
아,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오케이, 수업 갑시다.
<laughs> 한번 해봐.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의 호의 원주각과 같다.
역시 취급이 안 되는구만.
오, 얘는 입에 달려있네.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그 현의 호의 원주각과 같다.
아니, 그렇게 하지 말라고.
잘하네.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야.
선우, 해봐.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의 호의 원주각과 같다.
접선과 현이 이루는 현 아니 접선과 현이 이루는 그 각은 그 각의 호의 원주각과 같다.
와우. 와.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의 호의 원주각 같다.
각은 그 현의 원 호의 원주각과 같다.
해봐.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의 호의 원주각과 같다.
어, 잘하네.
와.
야, 그 다음 거 해봐, 한번.
표정이 이상한데 아이가 원.